<laughs> 나루토 찍은 거예요. 나루토, 나루토, 위, 위 나루토 게임.
말했어. 위나루토. 저는 이미 근데 캐릭터 골랐어요.
이미 돌아왔어요. 어, 아까, 아, 바꾼 거 봤어요?
아까 바꾼 거 같죠? 자,
해볼게요. 진짜 바뀌었네요.
근데 이거는
그쵸? 아!
집은
뭐야.
아, 안 바뀌어져요 이거.
아, 그거 안 바뀌어요, 원래. 스킬 써보세요, 한번. <laughs> 아, 이거 쓰려고 했지.
아,
아, 나 차크라가 안 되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나오는 거지. 십 초 뒤 중요한 게 나와요. 아주 중요한 거. 여보세요? 죽었잖아요. 이거 보세요. 안 바꿔주는 대신 이게 나와요. 참 신기해요, 이거는. 얘만 달라요.
그리고 혼자서 셀본이에요.
혼자서 해요, 죽으면. 원래 죽어도 다 같이 하거든요. 뭐예요, 저거? 어, 어, 근데 가, 막았다. 역시 오로치마루. 뭐야, 아까. 불 저기 있어.
아, 전 드래곤, 우리 아빠랑 드래곤볼로 해봤거든요.
아, 드래곤볼 재미없어. 조용히 해. 지금 나루토 찍는데 왜 드래곤볼 찍냐? 그, 그 소리는 왜 하는 거야?
아니,
쓰잘데기 없는 소리. 어.
그래, 가자.
<laughs>
<laughs>
뭐야? 오, 잘한다.
저 반격 쓸게요. 이야,
그냥 쓰는 거야. 그거 좋았다, 홍주. 하!
아, 무슨 기로 제가 죽었어요.
깔끔하게 이겼다. <laughs> 예.
아, 자, 다음엔 기본 나루토도 해볼래요.
기본 나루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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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토예요.
아니, 기본이요. 제 목소리 안 들려요.
기본. 이것도 나루토야, 홍주.
근데 저는 기본이 더 재밌어요.
기본. 뭔 기본이야? 이건 그냥 스페셜인 거지.
아, 진짜요?
응, 똑같은 거야, 그거랑.
아, 똑같은 거예요?
보자.
네, 그건 캐릭터가 더 많아요.
계속. 응?
똑같아, 캐릭터 수. 몰라? 똑같아. 음, 똑같은데 말 이상해. <laughs>
그건 살 수 있어요, 캐릭터.
응? 돈 모아서?
응.
응, 모르는데. 일단 합시다.
저, 저가 하, 저는 알아요. 아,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조용히. 얘랑 해볼게요.
나 할매.
해볼게요. 할매. <laughs>
얘랑
아스마, 사루토비 아스마, 사루토.
나루토비.
아스마.
히루젠도 있고 아스마도 있고요.
응.
네. 근데 왜 나무님 마을 옷을 입고 있죠? 궁금.
나오는 마을이니까. 뭐, 뭐야, 뭐? 아싸.
아, 왜 안 때리지?
내 맘. 어, 뭘, 뭐예요? 이거?
나 이거 쓰레기
뭐야?
늘렸어.
누르지 마세요. 차님 또 펑크했네.
무무 다이.
뭐야? 세트 스킬!
저도 이거 솔직히 보고 싶었어요.
맨날 보잖아.
다시 보세요.
으아!
<laughs> 기분이.
세다. 역시. <laughs> 저 표정 뭐야? 안 죽나 얘는? 유타 있어야 되겠다. 어, 잘못 썼다. 리가 죽으면 안 돼요. 바, 안 바꾸면 은주는 이제.
존나.
예, 게이지가 빨리 차거든요. 알았어요. 이거 알죠? 이거 봤지? 이거 가하라의 전투, 가하라는 전투 안 돼. 이거, 이거 오문, 사문하고 마지막 오문 개방에서 이긴 거. 아,
아까 찍었어요. 아니, 저.
아, 아, 왜 이래요? 코 막혀요? 코, 코 막혀요? 아, 뭐하냐고, 공주! 아, 진짜. 코 막히냐? 말해요, 너. 아, 좀 막힌다고 말해.
고래나이야.
히나타 레지 세트. 약간 가이랑 노미야 세트였는데, 이제. 가짜, 공주.
분홍색 복숭아. 형아, 우리 형아는 포도밭.
미러전. 미러전.
우리 형은 형아는
포도맛 딸기맛 맞네.
아니, 난 복숭아야.
아, 맞네. 복숭아, 복숭아 딸기맛. 왜 그런 줄 알아요? 잠시 후 공개됩니다.
가짜 팀 대 진짜 팀.
레지는 일단 회색이고, 저는 저거 흰, 흰색이에요. 진짜 히나타 보여줄게. 이 색이잖아요. 이게 이래서 복숭아. 이건, 이거는 포도. 아, 보, 블루베리 아니면 포도. 아, 거짓말 잘한다. 해보세요. 아이고, 어디 마세요. 어디 마세요. 어디 마세요. 아이, 에이, 에이, 에이.
<laughs> 제가 이렇게 했다.
아, 뭐야? 뭐야?
아, 이라시라 마시라. 못 살렸네요.
죽으면 안 돼. 아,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세트 스킬 써야 되는데. 왜 세트 스킬? 동백. 와, 아, 세요, 이거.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기본 스킬도 있어요. 죽었는데? 나? 히나타 죽었는데? 뭐야? 이 뭐야?
반격.
이 뭐야?
저 맞겠어요.
어, 죽겠다. 아! 죽었다.
맞겠어요? 그게?
그러, 그렇게 말하면 찬웅 끝나고 이타치랑 키사메 이거 세트 보여주세요. 홍은주씨.
네.
키사메. 저는 카부토하고 앙코 해볼게요.
세트 보여줄게요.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 세트 아니에요.
딱, 음, 음. 카부토랑 오로치마루가 세트예요.
기본 스킬도 있거든요. 기본 스킬. 기본 스킬은 아까 봤으니까 카부토. 앙코. 중근 닌자 시간 거라서 처음, 처음 중장 앙코.
이거예요. 한카 이무스키. 세거든요. <laughs> 어, 피 많이 깎인다. 어, 아마 현해. 역시 세네. 이거는 무조건 막 일부러 맞았다. 세트 스킬. 기사매가 등장했다. 아, 죽었다. <laughs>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이상한데?
저가 이겨요, 이것도.
자, 까불지 마, 홍주. 너 이제 착한 알렸어. 제가 이겼어요. 어?
불마방 썼다! 이거 좋아요, 이거 불마방.
도망. 불마인 거 약해요. 저 이거 다 피하는 거 알아요. 이거 나 갈 때 이렇게 해서 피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피하면서 응, 뒤로 오거든요. 안 돼요. <laughs> 제가 이겼어요.
아, 불마방! 아, 불마방!
<laughs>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게.
아, 아마테라스!
은준이 이길 때는.
그걸 불마방을 썼어요.
와.
자, 이렇게 뜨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뜨면요!
어, 뭐야, 뭐야.
자, 이렇게 뜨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뜨면요!
어. 이번에는 뭘 해볼까요?
사사사. 음, 예.
아, 뭐하지? 이번에는 딴 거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이게 모자 아니, 이거는 이거 일 대일로 했어요. 이거는 그냥 일 대일이에요. 여기서 저기 아까 했던 거에서 하면 뺀다고 하면 돼요. 이거는 같이 협동, 협동해서 하는 거예요. 협동해서
홍찬, 홍찬님 힘냅시다.
<laughs> 랜덤하고. 와, 신호 센데. 그냥 내가 신호할까?
퇴퇴해야! 실패야.
안 돼요. 공평하게 해야죠.
맞네. 카카 땅거지 형님 나와줘야죠.
<laughs> 땅거짐 아닌데.
<laughs> 카카 지하철망 형제 나와줘야죠. 너무 많이 뛰어서 그런 거예요.
지라이야. 잠시만요.
그래서 땅거지
아니, 잠시만요. 이렇게 영상이 잘 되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요. 네, 되겠다.
좀 빼세요.
됐습니다.
네.
카메라 조정 완료.
저 그다.
진짜 잘해요. 어, 맞았다. 이거 뭐야 저거.
카드 깨트렸어요.
맞았어요. <laughs> 제가 스킬로 하는 거거든요.
내가 났어. 끝이 아닌데 제가 지었어요. 형한테. 저로 바꿔요.
어. 오.
저로 바꿔요.
바꿀게요.
응. 아니 씨피유.
그, 아니, <laughs> 스킬 날렸잖아요. 어스, 서포트. 아, 저거 안 당해요. 안 멍청했거든요, 씨피유가. 멍청하지 않아. 제이놓고만 변할 거예요. 되게? 야. 홍준씨 제대로 하세요. 그런 땅거지만 쓰지 말고 제대로 그냥 평타 쓰라고. 그게 제일 세요. 몰라요? 나도 그렇게 아는데 아무 카카시 금지해야 되겠다 그랬죠 진짜. <laughs> 어, 근데 잘해요. 금지. 죽으면은 그 죽어? 내가 해줄게.
아, 다리도 바뀌었으면 좋겠네. 좋겠네.
나 저거 누가 먼저 썼어야 했는데.
알았어.
저거 세거든요, 씨피유가. 뭐야?
우리 우리 팀 진짜.
어, 뭐야? 아니, 진짜. 아무것도 누르지 마세요.
아, 아무것도 안 눌렸어요.
그냥 놔두세요.
나 난 뚫으래요.
그럼 놔둬요, 바닥에. 그럼 괜찮을 거 아니에요. 편할 거 아니에요. 그럼 안 멋지잖아요. 그래서 영상 끄는 시청자는 다 나아요.
아, 이렇게 안 들고 있는데도.
아이고, 이제 영상 많이 됐다. 네, 영상 끝낼게요.
참바.
너 괴물, 너 얼굴 안 보여. <laughs> 숙여서 해야지.